젬마코리아 젬무브 퀸 매직 필톡스로 인사드릴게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진짜 확실히 오늘 들어오신다면 탱탱 피부
네. 그리고 모공 케어,
그리고 맑고 화사한 피부까지
즉각적인 효과 연출 딱 몇 분?
십 분!
십 분만 투자해주세요. 저희 번거롭게 일제일제 섞지 않아도 알아서 도포해주면 다시 한번 탱탱 피부, 맑고 화사한 피부까지 몇 분?
네. 모공 케어 십 분!
십 분! 네, 완성시켜 드릴게요.
네.
저는 쇼호스트 세정은이고요.
안녕하세요. 저는 엄지입니다.
반갑습니다. 일단 퀸 매직 필톡스 하면 몬스터 괴물팩으로 이미 많은 분들이 유명 유명해 너무너무 좋아 하셨던 팩이 바로 이 팩이거든요.
네. 오! 너무너무 네. 맞습니다. 올인원으로 할 수 있는 올인원 전신 케어가 가능한 팩. 그러니까 저희가 그동안 얼굴만 했잖아요.
네, 맞아요.
그게 아니라 내 몸에 어, 여기를 좀 더 케어하고 싶어.
음, 부들부들 부들부들.
응, 땡기고 싶어. 조금 더 그런 부분을 저희가 할 수 있는 저희 올인원 팩이기 때문에 오늘 제 구성부터 조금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 기존에 리얼 몬스터 괴물팩을 써보셨던 분들은 얼굴뿐만 아니라 나 전신, 머리부터 발끝까지 다 써보고 싶어 하셔서 저희가 천 그램도 준비가 돼 있고요.
네. 음. 그쵸?
보시면 이게 짐승 용량, 괴물 용량으로 해서 천 그램 젬무브 퀸 매직 필톡스로 가득 채웠고, 아니면
와. 완전. 그 다음에 오백 그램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이것도 대용량입니다.
그쵸?
네.
그리고 이백오십 그램도 준비가 돼 있는데 물론 다 좋아요. 아니면 나는 그때그때 신선하게 개별로 쓰고 싶어 하시는 분들은 파우치로 들어오세요.
요렇게. 맞습니다. 저희가 오늘 십오 그램짜리를 열 개, 열 개 해가지고 총 저희가 삼, 서른 개 준비되어 있어서 요렇게 이지 커팅식으로 하면 저희가 계속 여행 갔을 때 쓸 수도 있고 누군가의 선물하기 너무 좋을 것 같아서 요것까지도 고객님 어떤 그람수 취향에 맞춰 선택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서른 개 요렇게. 그쵸? 그쵸? 그쵸?
네.
말 그대로 퀸 매직 필톡스!
네.
마법같이 내 피부를 샤샤샤샤 마법 뿌린 것처럼 샤샤샤샤 예쁘게 변화시킬 수가 있는데요.
우후. 네. 네.
이미 시작이 지금 몇 년도예요?
저희가 이천이십이 년이죠.
그쵸? 근데 시작 자체를 언제 했냐? 이천칠 년도에 여러분께 첫 출시, 첫 선을 보입니다.
아. 와.
그래서 지금까지 한결같이, 아니 그 이상으로 십오 년 이상 꾸준히 판매되면서 내 피부 나이를 몇 년 전으로 돌리고 돌리고 돌려줄 수 있는 마술팩으로 너무 유명해요.
와. 음. 네. 십 년 전으로. 우후. 네. 맞습니다. 십 분만 투자했을 뿐인데 십 년 전으로 안 할 수가 없죠.
어? 안 할 수가 없죠. 그래서 별명이 마술팩.
어. <laughs> 좀비팩.
그래서 별명이 그래서 별명이 성형팩.
성형팩.
그래서 별명이 몬스터팩까지로 알려진 딱 몇 분 투자해요?
<laughs> 또 팩입니다. 네.
십 분 투자로 쫙 당겨주고 쫙 조여주고.
십 분! 우! 기분 좋아요. 그럼요.
근데 이게 여러 번 쓰지 않아도 된다면서요.
맞습니다. 단 일 회 사용만으로도 놀라운 피부의 변화를 느낄 수 있는 게 바로 이거예요.
와우. 그쵸?
그렇게 되면 나온 지 뭐 일, 이 년 되고 그게 아니라 십오 년 이상.
그쵸.
네.
이천칠 년도부터 시작이 됐대요.
그쵸.
그러면서 지금까지 존재할 수 있었던 건 존재 이유.
오!
왜 연예인들도 반짝 스타들 되게 많잖아요.
그렇죠.
근데 대배우들은 어때요?
꾸준하게.
꾸준하게.
약간 국민 배우.
우리 유재석 씨 어때요?
오, 국민 엠씨.
꾸준하게.
어.
송강호 씨 어때요? 꾸준하게.
꾸준하게.
김혜수 씨 어때요? 꾸준하게.
꾸준하게.
그런 사람들, 그런 연예인들처럼 꾸준하게 이천칠 년부터 지금까지 사랑받아왔고, 누구나 손쉽게 전문가의 손 필요 없이 우리 집에서 홈케어 제품으로 언제 어디서든 할 수 있게 젬마코리아만의 차별화된 레시피로 특별한 원료를 넣어서 차별화, 그리고 업그레이드 시켜서 출시가 됐어요.
맞습니다. 네. 네. 음. 네. 업그레이드. 맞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확실히 업그레이드, 업그레이드, 약간 시즌 원, 시즌 투 계속 업그레이드 되는 건 그만큼 꾸준한 사랑을 받는 이유거든요.
그쵸? 그쵸? 어, 맞아요.
그렇기 때문에 오, 고객님 오늘 다양한 요렇게 그람수에 따라서 하셔도 충분히 만족할 수 있을 것 같고요.
네.
사실 이런 분들에게 추천드리고 싶어요. 내 얼굴이 예전보다 약간 칙칙하다.
그쵸? 음. 어떤 사람? 아,
내가 피부가 잠을 푹 잤는데 무슨 일 있어?
어?
라고 묻는다.
어, 어디 아픈 거야?
어, 맞아요.
라고 질문을 받는다.
네.
들어오시고요.
음.
아니면 나는 결만 좀 좋아도 좋겠다.
음.
촉촉하기만 해도 참 좋겠다 하시는 분들, 결정돈 보습이 필요하신 분들 들어오셨으면 좋겠고요.
맞습니다. 사실 우리 홈 케어라는 거 요즘에 너무 사랑을 받-, 받죠.
네.
하지만 뭐 일제, 이제 섞고 번거로운 게 아니라 쉬운 홈 케어 원하시는 분들에겐 딱입니다.
아유, 그쵸.
네.
그리고 머리부터 발끝까지 보들보들 애기 피부 원해요.
우! 음.
올인원 케어 제품 원합니다 하시는 분들 들어오시고, 특히나 얼굴 봤을 때 어디가 제일 고민이세요?
네. 오. 저 요즘 자글자글이요.
웃을 때, 그쵸? 막 웃지 못하겠어. 막 여기 잡으면서 웃으시잖아요.
네. 맞아요.
눈가, 그리고 입가에 커튼 주름, 치마 주름 많으신 분들, 주름 많으신 분들 강력 추천해드리고요.
음. 네. 맞습니다. 아까 우리 탄력이라는 게 우리가 탱탱탱탱 했던 게 찰랑찰랑 될 때가 있잖아요.
아유, 떨어져. 어. 너 후들후들할 때도 있어요.
어, 그런 고민 있으신 고객님 계시죠?
그쵸?
그런 내 피부에 좀 탄력을 조금만 하고 싶다. 피부가 내가 약간 좀 처진 것 같다 하시는 분들에게는 정말 만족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쵸? 내 코에 딸기코 얹어져 있다.
씨가 들어있다.
키위씨 얹어져 있다 하시는 분들 너무 고민이죠.
어, 저요. 네.
노폐물, 블랙헤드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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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없어지잖아요.
그쵸.
모공이 그냥 따다다닥 박혀있는 거 너무 보기 싫어요.
아, 나야. 음.
관리 어려웠거든요. 요거까지도 관리 되나요?
맞습니다. 모공 케어를 저희가 충분하게 할 수 있기 때문에 여름에는 모공 케어를 무조건 해야 되거든요.
그쵸?
고객님 모공 케어 안 하면 나중에 무슨 약간 발이 빠질 것처럼 <laughs> 구멍이 커지기 때문에 하셔야 되기 때문에 그렇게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어, 어, 맞아, 맞아, 맞아.
오늘 여러 가지로 패키징 자체도 너무 예뻐요.
네.
디자인 자체가.
맞아요.
네.
저희 젬마코리아에서 작정하고 젬무브 퀵 매직 필톡스를 보여드리면서 일단 보시면 아시겠지만 되게 럭셔리한, 럭셔리한 패키지 아닙니까?
네. 오! 맞습니다. 약간 화이트 펄 느낌도 들고요.
네.
금박 약간 금빛이 함께 들어가기 때문에 오!
그렇죠, 그렇죠. 그리고 싹 만져보면 엠보시.
오, 진짜 확실히 프리미엄 팩이구나라는 느낌이 충분하게 들 수 있는 고급 패키지로 저희가 디자인했기 때문에 이 부분까지도 만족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 네. 그쵸.
네.
박스 포장부터 디자인도 화이트에 골드의 느낌으로 해서 우리 집 내 화장대에 있어도 고급스럽고, 아니면 홈 케어 어디서 제일 많이 하세요?
네. 음.
우리 집 욕실, 욕실에 둬도 어머 너무 근사하고 고급스럽게 디자인 및 패키지까지 이렇게 고급스럽게 준비를 해드렸으니까 여러분 함께 하시고 만나보시면 좋을 것 같고, 용량도 천 그램, 이백오십 그램.
어, 그쵸. 네. 네. 오백 그램. 그리고 십오 그램짜리 삼십 호 따로 들어있기 때문에 요거까지도 충분히 만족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자, 그럼 그 괴물팩이요.
네.
그 엄청난 팩이요.
네.
어떻게 사용하면 좋나요?
오, 그쵸.
요게 궁금하신 거잖아요.
그쵸.
여러분, how to use 이렇게 사용하세요. 저희가 사용법을 알려드릴게요.
네.
일단 저희가 body를 보여드릴 수는 없으니까 기본적으로 어떻게 사용하시면 되는지 핸들링을 통해서 한번 보여드릴 텐데요.
<laughs> 그럼요. 네. 음.
일단 얼굴이라고 생각하시고 내 피부라고 생각을 해보세요. 첫 번째, 뭘 해야 되나요?
세안을 해야죠.
그쵸?
뽀득뽀득 깨끗하게 먼저 일 차 세안 정돈을 하고요.
네.
그 다음에 이걸 도포를 할 때 얄팍하게 하는 게 아니라 조금 더 도톰하게 삼에서 한 오 밀리미터 정도를 도포해 주시는 게 굉장히 좋아요.
그쵸? 어? 도포해볼게요.
네.
여러분들 만약에 천 밀리리터다 든든하니까 전신 쓰시고요.
와, 진짜 많다.
그리고 매직 필톡스 지금 보여드리는 오백 그램 얼굴에 사용하시고요.
음?
아니면 뭐 이백오십 그램도 좋고요.
네.
이렇게 여행용으로도 준비가 돼 있고 파우치처럼 운동 가실 때는 언제 어디서든 쏙쏙 들고 다니실 수 있는 개별 포장, 아니면 저는 공기 중에 노출되는 거 아예 싫어요.
오! 맞아요.
그때그때 새 거 쓰고 싶어요 하시는 분들은 여기로도 많이 들어오시고 선물로도 많이 들어오시거든요.
네. 네.
일단은 몇 펌프요?
어, 저희 한 번 정도 해도 우와, 충분해요.
오! 요 정도를 여러분 얼굴이라고 생각해 보시고 내 노폐물 있는 부분, 모공 두꺼운 부분, 팩을 올리신다고 생각하시는데 그 팩을, 모델링 팩을 한 번 더 해볼까요?
도톰하게. 음. 네.
좀 이렇게 해가지고 두껍게 올린다라고 생각하시고 전체적으로 롤링을 했어요.
네. 우와, 향도 너무 좋아요.
그냥 이렇게 탁 얹는 순간 저는 쿨링 느낌도 있는 것 같은데요.
오!
시원한 느낌도 딱 있어서, 왜냐하면 요즘 시즌 같은 경우엔 하루 종일 외부에 자외선에 열에 노출되면 열이 오를수록 내 피부가 늙는데요.
네. 아, 그럼요. 그쵸.
그게 바로 열로와 자극받았던 내 피부를 올리는 순간 토닥토닥 시원하게 열을 내쳐주는 쿨링의 느낌도 저는 개인적으로 드는데 발랐어요.
음, 네.
그 다음 어떻게 해야 돼요?
이거를 고객님 십 분 정도 살짝 건조시키는 게 굉장히 좋아요.
아,
왜냐면 이게 약간 조여주는 그런 모델링 팩 느낌처럼 이거를 만약 고객님 약간 집안의 어떤 습도 온도에 따라서 내가 좀 덜 마른다 느낌이 들면 선풍기나 아니면 저희 드라이기 약간 약하게 미풍으로 해서 한번 칠십 퍼센트 정도 약간 말려주신 다음에 사용하는 게 제일 추천.
네, 네, 네. 어, 그쵸.
네.
일단 바르시고 도포하신 다음에 친구들이랑 깨톡 좀 하세요.
네. 아, 떼는.
깨톡 좀 하시고 통화도 좀 하시고 그동안 못 봤던 예능 드라마도 좋아요.
응. 네. <laughs> 네.
한 십오 분에서 이십 분 정도 지나면 얘가 한 칠십 퍼센트 정도 건조가 될 거거든요.
살짝 말라요. 네.
살짝 건조가 됐어요. 그리고 저희가 시간 관계상 보여드리지 못하겠지만 건조가 됐다 치고 그 다음에 뭐 해야 돼요?
네. 네. 그 다음에 자연스럽게 얘가 내 물에 건조하게 고객님 빠르게 해서 우리가 불필요한 어 그냥 어 그래서 각질뿐만이 아니라 좋은 각질을 강하게 떼지 않고 수분을 먼저 촉촉하게 수분을 불려서 떼는 게 오늘 저희 팩이에요.
네. 관건이에요.
네.
그래서 어차피 우리 집에서 욕실에서 쓰시는 게 베스트라고 말씀드리는 게 물이랑 가깝잖아요.
음. 그쵸.
그래서 건조되어서 이제 피부에 착 밀착되어 있는 저희 젬마코리아의 퀸 매직 필톡스가 자연스럽게 이제 떨어질 수 있도록 어디에 불려요?
네.
충분히?
물에 물에 네, 요렇게.
네, 물에 불리세요. 충분히 물에 불려주세요.
네.
물에 불려주시면 얘가 자연스럽게 세안하면서 잔여물이 씻겨 나가고 모공에 노폐물이 씻겨 나가고 피부에 그동안 앉아있던 각질, 피지 이런 것들이 싹 씻겨 내려갑니다.
그쵸. 오!
그 다음에 톡톡톡톡톡톡톡톡 씻어내고 나면 물기를 가볍게 닦아내요.
맞습니다. 어, 좋아요.
그런 다음에 저희 제품 있죠? 퀸 앰플 프리미엄이라든지 프리드라 스텝 포라든지 인텐시브 크림이라든지 아니면 리커버리 세럼과 같은 영양 크림 또는 가지고 계신 앰플 제품을 전체적으로 발라주시면 저는 지금 앰플도 안 발랐는데 손이 왜 이렇게 보돌보돌해요?
그럼요. 앰플. 어머! 어머! 진짜 피부 탄성 탄력이 너무 다르고 저는 이 진짜 보들보들 매끈매끈이 무슨 어머머머머머머머.
그쵸? 맞아요. 요게 내 얼굴이라고 생각해 보시면 깐달걀 피부.
네. 아,
얼굴로도 부족해 온몸에 사용하시면 온몸이 보돌보돌보돌보돌.
너무 좋죠.
진짜 신기한 게 이천칠 년부터 이렇게 큰 사랑을 받는 데는 성분이 정말 좋아요.
이유가 있죠. 정말 좋다는 거예요. 고객님 성분 자체를 조금 말씀드리면 병풀 추출물 요즘에 정말 어떤 진정 케어 난리 난리 정말 많이 보셨죠.
어? 난리 난리. 네.
시카 성분.
대세 대세.
그리고 나서 저희 오늘 밤부스 불가리스스 들어있고요. 뭐 진주 추출물이라고 해서 고객님 저희 약간 그런 백옥 같은 피부를 위해서 많이 맞습니다.
네. 어머. 피부 보호, 수분 유지, 그쵸?
미백 때문에 많이 쓰셨죠?
네.
이것뿐만 아니라 저희가 여러 가지로 어, 다양한 성분을 배합을 정말 잘했기 때문에 좀 말씀을 조금 더 디테일하게 드리자면 저희가 뭐 meadow poppy 오일이라고 해서 오일 성분 보습 때문에 했었죠.
오. 네.
호호바씨 오일도 워낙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네.
이것뿐만 아니라 쌀겨도 들어있죠. 뭐 자몽 추출, 여러 가지로 좀 도움받는 게 여기 들어있는 성분이에요.
<gasps>
네.
그쵸. 거기다가 우리 밝은 피부, 미백 원하시는 분들, 네, 나이아신아마이드 들어있어요.
그쵸.
다마스크 장미꽃 추출물 들어있어서 향도 좋아요.
음.
그리고 피부 보습 원하시는 분들 다양한 성분들이 인공적인 게 아니라 말씀하신 것처럼 호호바씨 자연에서 왔어요.
오!
메도우폼씨 자연에서 왔어요.
자연에서 왔어요.
쌀겨도 자연에서, 자몽 껍질도 자연에서, 자연에서 온 성분들을 고스란히 담았기 때문에 피부에 담았을 때 어?
자연에서 왔어요. 네. 자연에서. 네.
깨끗해지는 느낌이 먼저 들고요.
그쵸?
그리고 보송보송해지면서 부들부들한 내 결정이가 되고요.
그럼요.
그리고 촉촉해요.
맞습니다.
예.
그러니까 확실히 고객님 이렇게 좋아 보여요. 어, 성분 좋아. 하지만 우리는 화장품 살 때 체크하는 게 어떤 거예요? 안정성.
당연하죠.
그쵸?
인증을 받았어요.
맞습니다.
좋아 보이긴 하는데요. 제 피부가 예민해요.
음.
자극이 많이 갈 것 같은데 어떤가요를 물어보신다면 저희는 화장품 유해물질 시, 시험 성적서에서 유해물질 납 없어요.
네.
비소 없어요.
없어요? 없어요?
일 차 자극평가서에서 자극이 없어요.
그럼요. 오케이.
인증까지 완료. 오케이 받은 제품 안전성까지 드러나는 안정 테스트까지 받았으니까 믿고 들어오시고요.
네. 음?
많은 분들이 처음 저희 제품을 사용하실 때 어? 이거 왜 이래요? 어? 이거 뭔가요?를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궁금하신 느낌들이 있을 거예요. 그래서 따가운 경우가 있어요.
예.
우리가 어떤 스킨을 바르거나 뭘 하거나 뭐 세안할 때 따가운 화장품 살짝 느껴보신 적 있죠? 그게 얘가 나랑 안 맞는 게 아니라 내 원료 중에서 내 피부의 어떤 진정을 돕는 게 내 피부의 진정 자극을 원활하게 조성하는 중이기 때문에 그런 느낌이 드실 수 있기 때문에 고객님 확실히 어, 시간이 경과한 이후에는 그게 좀 진정되는 효과 느낄 수 있어서 놀라지 않으셔도 됩니다.
네? 그쵸. 그쵸.
진정해주는 도움의 손길이라고 느껴주시면 됩니다.
맞아요. 뭐 가렵거나 붉어지거나 뭐 좁쌀이 오거나 일시적으로 그러실 수 있거든요.
음?
그 좁쌀 역시도 피부 안에 있었던 노폐물이 이제 나와야 되잖아요.
네.
그동안 갇혀 있었던 게 탈출하고 싶은 거예요. 내 피부 깨끗하게 해주고 싶어서 만들어주기 위한 과정이라고 보시면 되고, 저희 제품을 꾸준히 사용해 보시면 어느 순간 깐달걀 피부, 촉촉 피부, 윤기 나는 피부로 만들어 드릴 수 있어요.
그쵸? 아. 맞습니다. 확실히 영양 공급, 뭐 딥 클렌징, 빠른 완화, 모공 관리, 저자극 말씀해주신 것처럼 내 피부 깐달게 피부 하시기에는 오늘 저희가 보여드리는 십오 년의 이런 깊이 있는 그 명성을 여러분께 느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노하우를 가득 담았고요.
네.
품질에 있어서는 자신 있습니다.
네.
저희 젬마코리아의 젬무브 퀸 매직 필톡스로 예쁜 피부 꼭 만들어 보세요. 감사합니다.